안녕하세요. 불사조 마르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원피스 체력왕 탑텐을 알아보겠습니다. 십 위 에드워드 위블. 칠무해 중 한 명인 위블은 자신이 흰수염의 아들이라고 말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위블은 흰수염 해적단 산하의 선장 열여섯 명을 전부 괴멸시켰으며 육백 명의 사상자를 낸 장본인입니다. 키자루는 위블을 흡사 흰수염의 젊은 시절처럼 해적으로서 압도적으로 강하다고 평가했습니다. 현재 위블이 흰수염의 아들인지 아닌지는 알 수 없지만 그의 강함만은 분명한 것이기에 십 위로 선정했습니다. 구 위 센고쿠. 센고쿠는 콩으로부터 원수 자리를 이어받고 나중에 아카이누에게 원수 자리를 내준 인물로 가프, 츠루와 함께 옛날 세대 중 가장 강한 해군 중 한 명입니다. 정상결전에서 악마의 열매 힘을 사용하지 않고도 분노에 찬 가프를 한 손으로 제압할 정도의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 상황은 가프가 아카이누에 대한 분노와 자신이 해군이라는 사실을 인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을지도 모릅니다. 팔 위 아카이누. 흰수염과의 대결에서 흰수염의 창을 한 발로 받아내기도 하고 흰수염의 얼굴 반쪽을 날려버린 인물입니다. 쿠장과 대장 자리를 놓고 십 일간의 결투 끝에 승리한 아카이누가 센고쿠의 뒤를 이어 현재 해군 원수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아카이누는 해적과 해군이 두려워하는 인물로 검은 수염 해적단은 해군과 협상을 하려고 했지만 아카이누가 탑승한 걸 확인하고 싸움에 질 것임을 알아 즉시 도망치기도 했습니다. 칠 위 오뎅. 오뎅은 어렸을 때부터 엄청난 체력을 가지고 태어났으며 두 살 때는 맨손으로 토끼를 잡았고 네 살 때는 곰에게 돌을 던져 죽이기도 했습니다. 검술에서도 젊은 시절에 흰수염과 충돌할 정도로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고 자신의 신하를 두꺼운 나무 판자 위에 지탱하고 하반신은 칠백 도가 넘는 끓는 기름 속에서 한 시간 넘게 버텼으며 이 모습을 본 카이도조차 그의 강함을 인정할 정도였습니다. 거의 죽음에 다다랐을 때 마지막 힘을 모아 아카자야 구남자를 멀리 던져 처형장소에서 멀리 떨어뜨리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육 위 빅맘. 강철풍선이라 불리는 강한 육체를 가지고 있는 빅맘은 엄청난 초인적인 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매우 어린 시절부터 상식을 뛰어넘는 전투력을 보유하고 있었으며 다섯 살 때는 세계 최고령의 전사 폭포수염 요르를 제압하고 세계 최강대국 엘바프의 마을 절반을 혼자 괴멸시켰습니다. 카르멜은 링링이 오십 년 고아 판매상 경력을 통틀어 최고의 상품이라고 했으며 해병이 된다면 장래의 대장이나 원수가 될 거라고 확신하기도 했습니다. 순도 백 퍼센트의 해루석 수갑을 채워도 기력이 빠져서 축 늘어지는 모습을 보이지도 않았습니다. 오 위 카이도. 첫 등장부터 세계 최강의 생물로 알려진 가장 강한 해적 중 한 명으로 전투력과 결투 승부라면 카이도를 이길 자가 없을 정도로 강합니다. 카이도는 모리아가 전성기였을 때 싸워 승리하였으며 카타쿠리를 꺾으면서 신세계에서 굉장히 강해진 루피를 네 명 팔괴 일격으로 쓰러뜨리기도 했습니다. 이 때문에 독자분들은 놀라기도 했으며 본격적인 등장과 함께 카이도의 강함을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키드와 킬러도 카이도에게 처참하게 패배해 와노쿠니에 갇혀있기도 했습니다.
사 위 흰수염. 대해적 시대가 열리기 훨씬 전부터 바다를 누빈 인물로 로저의 라이벌이었던 전설의 대해적이었으며 로저가 죽은 후 이십 년 동안 바다의 제왕으로 군림한 세계 최강의 해적입니다. 정상결전에서 센고쿠는 흰수염이 세계를 멸할 힘을 가지고 있다고 언급했으며 스퀴드의 칼에 배가 뚫리고 지병과 칠십이 세의 고령의 나이와 최악의 몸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해군 대장들과 싸웠습니다. 이런 엄청난 너프를 먹은 상태임에도 괴물 같은 아카이누를 상대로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죽기 일보 직전인 상태에서도 검은 수염을 단칼에 쓰러뜨렸습니다. 삼 위 로저. 해적왕이라는 칭호와 오십오억 육천사백팔십만 벨이라는 역대 최고의 현상금에 걸맞은 어마어마한 무력의 소유자입니다. 오뎅도 로저가 휘두르는 커틀러스에 전혀 반응하지 못하고 한방에 나가 떨어지기도 했으며 흰수염과 패왕색의 충돌로 주변 일대를 뒤흔드는 위력과 충격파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갓벨리에서 해군 영웅 가프와 함께 세계 최강이라고 불리던 록스 해적단을 괴멸시켜 자신의 해적 시대를 열었습니다. 이 위 가프. 전성기 시절 해적왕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수많은 해적들을 주먹 하나로 모조리 임펠다운에 쳐넣어버린 해군의 영웅입니다. 주먹이라는 별명에 걸맞게 초월적인 신체 능력과 막대한 무장색의 패기를 바탕으로 하는 체술이 주특기입니다. 사카즈키가 에이스를 죽인 이후 가프는 그 자리에서 눈이 뒤집히면서 사카즈키에게 다가가자 센고쿠가 급하게 제압하자 가프는 그대로 자신을 잡고 있으라며 안 그러면 사카즈키를 죽여버리고 말 거야 라는 대사에서 가프는 아카이누를 죽일 수 있을 만큼 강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일 위 록스. 과거 록스 해적단에서 시키, 빅맘, 흰수염, 존 카이도 같은 인물들의 선장이었으며 로저와 가프가 힘을 합쳐 쓰러뜨려야 했을 정도의 강자였습니다. 사황 중 세 명이 록스의 선원으로 몸담은 걸로 볼 때 록스는 세계관 최강자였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록스의 목적이 세계의 왕이었다는 점과 천룡인이 살았던 갓벨리를 통째로 멸망시켰다는 점에서 공백의 백년과도 관계가 있어 보입니다. 게다가 세계의 금기에 손을 댔다는 점에서 포네그리프와 고대병기와도 연관이 있어 보입니다. 이렇게 개인적인 생각으로 체력왕 탑텐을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